자, 다들 자리에 누웠나? 자, 다들 자리에 누웠으면 눈을 감고 내 얘기를 들어봐. 이야기는 고등학교 2학년으로 돌아가는데, 그때 어느 날 나는 그 급식소에서 점심을 먹고 있었는데, 그 점심을 먹는 도중에 갑자기 방구를 끼고 싶었어. 배가 좀 아팠고, 그래서 방구를 꼈는데, 그 방구가 뭐야? 그 방구가 아니라 이상한 물체였던 거지. 그래서 일단은 물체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었기 때문에 나는 빨리 식사를 마치고 어, 교실 옆에 화장실이 있었는데 거기로 빨리 뛰어갔는데 어, 그 올라가는 도중에가 엄청 힘들었는데 온몸에 전율이 일어나면서 화장실에서 도달하기 전에 이제 한 1%씩 그 물체가 나오기 시작을 한 거지. 그러다가 닦을 요소를 찾는데 휴지도 없고, 학교에 휴지 자판기가 있었는데 휴지가 200원이었는데 수중에 100원밖에 없었던 거지. 그래서 닦을 요소를 찾다가 저기 사물함 위에 누군가의 정치책이 있었는데, 정치 교과서가 있었는데 그걸 주워서 빠르게 화장실로 뛰어가는데, 그 뛰어가는 도중에 또 빠른 속도로 1%씩 나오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화장실 앞에 뛰어가면서 그때까지 한 전체 물체의 한 25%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너무 이제 그 급해본 사람들만이 아는 진실은 너무 급할 때는 바지를 내리면서 후루룩 후룹둡둡둡 하는 거, 그랬던 거지. 그래서 그렇게 싸고 나니까 온갖 쾌감과 함께 그 내 바지에 묻어 있는 그 바지란다. 그 팬티에 묻어있는, 아, 바지에도 묻었었나? 아무튼 싸고 나서 바지하고 팬티를 다 벗고 그 옆 칸에 보면은 그 청소 도구함에 그 호스가 있었는데 그 호스를 연결해서 궁뎅이를 씻기 시작한 거야. 그때 온갖 친구들이 지나다니면서 보는 거는 이 새끼는 무슨 여기서 샤워를 하노 이러면서. 그래서 나는 뭐 샤워 하든 말든 그래도 차라리 똥 싸서 그러는 것보다 샤워를 해서 그런다는 게 훨씬 더 나으니까 뭐 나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열심히 씻었는데 일단 팬티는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것을 빨기 싫어서 재수 없어서 바로 휴지통에 버려버리고 바지만 휴지로 대충, 아니 정치책을 가져왔었지. 그 정치책을 찢어가지고 거기 안을 좀 닦기 시작한 거야. 조금 묻었어서 조금 약간 그 물체에 액체 파트만 약간 묻었었는데 그래서 열심히 닦고 아니다. 바지도 많이 버려서 아마 친구 한 명한테 체육복 좀 빌려달라고 해서 체육복을 입었을 거야. 열심히 그랬었다. 근데 이제 그때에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는 이제 정치책이 없어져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문에 대한 이제 파문이 일기 시작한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 정치책이 없어졌는데 남자 화장실에서 발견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 온갖 추측이 난무했는데 그때 나는 이과였거든. 이과였는데 그 옆반에서 훔친 정치책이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묻기로는 이제 세운 가설로는 아니 급했을 것이다. 그래서 찾다가 옆반에 가서, 아니 찾다 찾다가 없어서 급하게 찾다 보니까 정치책을 집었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해서 똥을 닦았다. 근데 일단 그것을 이제 내 친한 옆반 친구 중에 한 명이 친했었는데 그게 솔직하게 나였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거기서 온갖 자기들이 세운 가설에 대한 조각 퍼즐이 맞춰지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 모든 조각 퍼즐을 맞춰준 사람으로서 이제 학교에서 엄청 유명해진 거지. 그래서 좀, 근데 이제 그때 씻고 나서 화장실에서 체육복 팬티도 안 입고 체육복을 입고 거기서 이제 소문이 난 거지. 내가 그 뭐냐 빤스도 안 입고 노팬티 체육복 바람으로 수업 듣고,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 놀리기 시작하고 그랬다는 거. 어째 잠이 좀 오나? 잠이 안 오면 다음 스토리로 넘어갑시다.